그러면은 앞에 시력표 한번 봐주세요. 여기 맨 위에 숫자 혹시 있는 거 눈 찡그리지 마시고 그냥 편안하게 한번 읽어볼 수도 있나요?
예. 예.
알아볼 수 있나요?
위에 거는 4.
예, 4는 선명하게 보이나요?
예, 그리고 예, 옆에 거 지도 선명하게 보이고, 그 아래 건 정확하게는 안 보여요.
예. 아, 좋습니다. 그 아래는 어떠실까요? 아, 눈을 엄청 찡그리셔도 좀 어렵죠?
예.
그러면 오늘 새로 맞춘 안경을 잠깐 써보겠습니다.
예.
안경은 두 손으로 쓰시고 귀밖에 딱 눌러주면은 사이즈 딱 맞도록 해놨어요.
예.
다시 보니까 좀 전 맨눈으로 보실 때보다 예, 밝기, 선명도는 좀 느껴지니 다른가요?
그러니까 조명이 이제 환한 거, LED.
아, 눈에 좀 불킨 같은 느낌 좀 드나요?
예. 그 이상 그 이하도 아닌 것 같은데요.
예. 그러면은 여기에서 저기 2단 안경이잖아요.
예.
에센바흐 안경을 잠깐 내려볼게요.
예.
한번 고객님이 살짝 내려보시겠습니까? 네, 천천히 내리면은 그렇죠. 우리가 시력이 0.1이 딱 나왔던 시력인데 여기 4번 알아볼 수 있나요?
예, 4,
예, 4번 2, 뭐 좀 밑에 뭐죠?
4, 그 다음에 2,
2번 밑에 뭐죠?
7, 7번, 그 다음에 9번.
오, 7번이요. 예, 좋습니다. 오, 아, 그 밑에요?
9번인가요? 예.
아, 9번 같긴 하지만은 또렷하진 않은 거죠.
그렇죠. 약간 이제 9번까지 보이네요.
아, 0.2에서 0.3 사이 정도까지 이제 교정이 되는데요.
예, 예.
사실 0.1 이상 시력 교정이 좀 어려워서 오셨던 거잖아요.
예, 예.
이런 느낌인데 어떻게 보이는 것의 변화가 있나요? 어떠세요?
상당히 있는 거죠.
좀 선명해짐, 좀 밝아진 느낌도 있나요?
예. 조명이 확 바로, 그러니까 꼬마 전구에서 LED로 되는 거죠.
예. 아, 그런 느낌이세요?
예.
아, 좋습니다. 그럼 실제로 오늘 날씨가 좋은 25년 8월 26일 바깥의 느낌 어떤지 창밖에도 잠깐 보시겠습니까?
예.
이쪽으로 조금만 오세요. 오른쪽으로 오셔서 네, 오른쪽으로 두 걸음만 더 오실게요. 네, 오셔가지고 이거 살짝 벗고 이제 그냥 편하게 멀리 봐실 때고 앉아서 보셔도 됩니다. 등받이 없는 의자로 앉아서 보실게요. 네, 창밖에 보게 됐을 때 네, 흐린 날 같죠?
오늘 흐린 날씨. 예.
그런데 여기에서 저쪽에 왼쪽에 보면은 건물에 전화번호 간판 숫자들 많은데요.
예. 예.
지금보다 에센바흐 안경 한번 내려보시겠습니까? 직접 천천히 내려서 좋습니다.
예.
왼쪽으로 돌아보면은 저쪽에 어떤 숫자 글씨 보이는 게 있나요? 그 왼쪽 건물에는 숫자 글씨 많은 거 있는데 혹시 알아보시는 거 있나요?
7, 7, 7, 4개.
아, 전화번호요?
예.
여기, 아, 그러죠.
예.
여기가 지금 왕복 8차선 넘는 남부순환도 도로인데 길 건너 있는 거를 바라보셨을 때 선명함 진하기는 지금 에센바흐 갈릴레이식 안경을 쓰고 계신데요.
예. 예.
지금 볼 때 하고 평상시처럼 하나, 둘, 셋 안경 잠깐 벗겠습니다. 안경을 벗고 보시게 됐을 때 비교를 할 수 있을까요?
여기는 흐린 날씨.
차이가 나나요? 아, 흐린 날씨네요.
예.
지금부터 하나, 둘, 셋 안경을 쓰고 위치를 맞춰주게 되면은
이제 완전히 그냥 밝은 날씨.
밝아져서 기분은 어떠실까요?
상당히 좋죠, 밝으니까. 눈이 환하니까.
아, 잘 오셨습니다.
예.
그럼 바깥을 바라보시고요. 오늘 느끼시기에 오늘 날씨는 좀 어떤 것 같으세요?
약간 흐린 날씨죠.
흐린 날씨 같죠?
예.
예, 그런데 오늘은 제 기온이 32도, 33도까지 올라가는 굉장히 밝은 날인데요, 실은.
예. 예, 예,
예. 오늘 저희 스타 안경원까지 찾아오시게 됐는데요.
예.
어떤 일 때문에 저희 안경에 오셨는지, 어디서 오신 분인지 간단하게 자기 소개를 부탁드려도 될까요?
예, 그래서 이렇게 딸내미가 이제 권유해갖고.
안산에서 오셨어요? 아, 그래서 오셨네요.
예.
시력적으로 어떤 불편함이 있었던 건 있나요, 혹시?
그러니까 뭐 잘 안 보이니까 뭐 계산하고 못하고 와이프하고 이제 알바가 하고 내가 이제 편의점 진일만 돌봐주는 거죠.
예. 편의점에서요.
예.
시력적으로 이제 어떤 안질환이 있다고 진단 받으셨던 것이 있다고 하셨는데 어떤 것이었을까요?
예. 포도막염이요.
포도막염이요?
예.
오른쪽, 왼쪽, 양쪽 중 왼쪽만요.
아니야, 왼쪽, 예.
그래서 현재 시력은 거의 오른쪽에만 의존해서 보시는 거 맞나요?
뭐, 예, 예.
좋습니다. 저희가 이제 새로운 안경을 저희가 준비하게 되는데요. 안쪽에는 자외선 차단, 시력 보호 기능을 높일 수 있는 망막의 황반 시세포까지 보호해줄 수 있는 루티나라고 하는 렌즈가 장착되어 있고, 바깥쪽에는 저시력자를 위한 보조 안경으로서 에센바흐 갈릴레이식 렌즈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한번 지금 맨눈으로 보실 때 하고요.
예.
그리고 일단은 안경을 잠깐 써보시겠습니까? 초점, 시력 보호 안경을 썼을 때 느낌이 아까 흐린 날이라고 하셨는데 지금 어떠실까요?
요건 좀 약간 흐리죠.
아직은 좀 흐리죠?
예, 예, 예.
예, 그런데 좀 밝아졌다는 느낌은 좀 있나요? 멀리 보셨을 때 큰 변화 없어요.
그렇게 변화는 없는 것 같습니다. 예.
좋습니다. 그럼 여기에서 아까 위쪽에 있었던 갈릴레이식 안경을 잠깐 내려가지고, 그렇죠.
예, 예.
이렇게 해서 머리를 바라보게 되니까
굉장히 밝은 날씨죠.
밝은 날씨인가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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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이제 조명이 확 들어온 거죠.
<laughs> 실제로 아까부터 밝은 날씨였거든요.
아, 눈에.
아, 네. 실제로 좀 잘 보인다, 좀 환하다 느낌이 들게 되는 것이 체험이 전달되는지 그게 사실 궁금했거든요. 안경을 벗고 한번 맨눈으로 한번 보시고 쓰고 한번 보시고 비교 한번 해보시겠습니까? 예, 지금 하고 평상시와
굉장히 이제 잘 보이는 쪽에 속하는 거죠.
아, 그러네요.
밝고 이제 멀리 있는 거가 안 보이는데 이제 뭐 1층 백다방 이런 게 보이니까 상당히 좋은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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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좋습니다. 사실 이렇게까지 밝게 또는 선명하게 보이는 안경을 경험해 보신 적 있나요?
시력 개선이 되는 거죠. 거의 없죠.
없죠. 아, 좋습니다. 사실 더 환하게 조금이라도 더 시력 보호가 잘 되도록, 그러면서도 좀 잘 알아볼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저희가 안경을 완성해 놓고 기다리고 있었는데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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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런 시력이 좀 밝아진 안경을 통해서 일상생활에서나 아니면 아까 편의점 업무 하신다고 하실 때 어떤 도움이 좀 될 것 같은가요?
네.
어떠실까요?
이 정도면 도움이 되죠.
아, 그럴까요?
네.
혹시 이거 쓰시고 한번 이제 안경 쓰시고 한번 걸어도 보셨나요?
네.
네.
그러면
네. 일상생활에서 직접 사용하실 거기 때문에, 예.
가게에서
예, 가게에서 쓰죠. 예. 그리고 또 돌아오실 때도, 예.
약간 불편스럽네요.
처음이라 좀 어색하기도 하죠.
약간 불편해요.
예, 근데 그걸 올리면 어떻게 될까요?
걸리면 상당히 좋죠.
올리면은, 예, 그리고, 예, 올릴 때는 더 올리셔야 됩니다.
예. 예.
그렇죠. 처음이라 그렇죠. 좋습니다. 잠깐 앉아주세요. 기능이 많은 안경, 그리고 멀리까지도 잘 보일 수 있는 에센바흐 안경을 장착했는데요.
예.
실제로 안경 무게 착용감은 어떠신지 궁금한데 어떠실까요?
별로 무게를 별로 안 느껴요.
아, 그러세요? 이 뭔가 안경 앞에다가 뭔가를 좀 잘 보이긴 잘 보이지만은 뭔가 추가가 됐잖아요.
예.
추가된 것을 이제 실제로 구입하시게 될 때, 아, 좀 고민된다, 좀 걱정된다, 갈등됐다, 이런 건 없으셨는지 궁금한데 어떠실까요?
예. 예, 나 같은 거는 가게를 하니까 이제 어차피 마누라 도와주려고 이 안경을 맞춘 거니까.
네. 네.
근데 이제 나보다 젊은 사람들, 60대들은 조금 싫어할 것 같아요.
네. 어떤 부분 때문에 싫어할까요?
그러니까 왜냐면 이런 이 앞에 이런 점이 있으니까 이게 상당히 이제 나는 가게를 하니까 가게를 위해서 희생하지만 60대 정도 되면은 이런 게 앞에 튀어나오니까 좀 불편스럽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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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외관상으로요?
예, 그렇죠.
아, 그러죠.
나는 가게 때문에 이제 이거 하니까.
잘 보이고자 해야 되니까요. 도와주셔야 되니까요.
그게 중요한 거니까.
그게 중요하니까요. 사실은 외관상 어떤 불편도 중요하지만은 시력적으로 좀 더 잘 보일 수 있다면 더 좋지 않을까, 이런 마음에서 저희가 안경을 제작하고 전달드리고 있는데요.
응. 예.
사실 안경으로서 잘 보이는 것에 대한 어떤 혁신, 잘 보이고자 하는 거에 고객님의 기쁨을 드리고자 하는 이 마음이 사실은 좀 어려울 때도 있는데, 고객님처럼 포도막염이 있다거나 아니면은 어떤 망막상의 눈 안질환 때문에 불편한데도 이런 방법을 몰라서 그냥 끙끙 앓거나 이런 분들도 계실 텐데, 안경을 지금 써보셨을 때 장점, 이 안경의 좀 단점 이런 게 있으면 말씀 주시면은.
예.
예.
장점은 그 시력 개선이 확실하게 된다.
네.
잘 보이니까.
근데 잘 보이니까요.
그러니까 두 번째는 이제 그 앞에 그 동그란 거,
에센바흐 안경 렌즈.
예, 이게 조금 그 60대나 50대들은 요것 때문에 좀 꺼리지 않는가.
네. 아, 고민할 수도 있겠죠.
네, 한참 고민할 거예요.
아, 그럴 수도 있겠죠.
예.
예. 좋습니다.
예.
그래도 그러면 솔직하게 인터뷰 주셔서 감사합니다.
솔직하게 얘기하는 거예요. 예.
이번 영상을 통해서 시력 불편한 분들께 좀 더 용기와 희망의 메시지로 전달됐으면 좋겠습니다.
예.
바쁘신데도 솔직하게 <laughs> 인터뷰 주셔서 감사합니다.
<laughs>
<laughs> 네. 선생님, 근데 60대에서는 시력이 좀 좋으셨다고 했었잖아요. 그때는 어떤 일을 하셨어요?
그때는 이제 그 호텔 미아 감독이요.
네. 아, 미아감도 하시고 그 영화 뭐 이제 엑스트라 하셨잖아요.
아, 엑스트라. 예.
엑스트라 오래 하셨어요?
오래, 오래 했어요. 한 20 몇 년 했어요.
영화에 엑스트라 나오고 그러면 어떤 그 영화 보면 나오시겠네요.
아, 그거는 몇 초예요. 몇 초.
아, 그래요?
안 나올 때도 있어요.
근데 그거를 이렇게 계속 하시지 왜 잘 안 하셨어요, 지금까지?
아니, 그게 왜냐면 아까 눈이 좀 저기 이제 그 65세, 65세 때 그 뭐라 그러냐, 백내장 수술했잖아요.
백내장 수술하셨.
수술을 하면서 이제 시력이 그때 0.3인가 0.4 나왔어요.
예. 그때는 잘 나왔네요.
그래서 뭐 생활에 불편이 없으니까.
아, 예.
근데 이게 좀 지나가다가 이제 포도막염에 걸리니까 한쪽에만 신경 쓰니까 이게 이제 그 이제 유명한 병원에 가니까 선생님 나이가 드셔갖고 유리체에 물이 안 흐른대.
아. 네. 네.
난 그 뜻을 잘 모르겠는데 그래서 이제 유튜브로 찾아보니까 나이가 먹으면은 한 달, 1년에 두 번씩 와야 된대요.
아. 예, 예. 네. 아, 병원에요.
눈 건강을 위해서.
거기 가셔야죠.
예, 근데 나는 이제 생활이 바쁘다 보니 한 번도 안 갔지 뭐.
아.
그래서 그렇게 된 거죠.
근데 엑스트라를 계속 할 수도 있었는데 백내장 수술도 하고 또 포도막염도 걸리고 이래가지고 보이는 것에 어떤 변화가 좀 안 좋으셨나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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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뭐 이제 저는 자전거 하이킹을 좋아하는데 이제 밤에 잘 안 보이더라고.
네. 예. 아.
밤에. 그러니까 아, 이건 문제가 있네 그랬지.
아, 그래가지고 이 일을 많이 못 하시게 된 거네요.
예. 예. 여러 가지 해서 못했죠, 뭐 이제.
그래도 오늘 안경 쓰고 보시니까 좀 밝은가요?
예, 잘 보니까 이제 와이프한테 이제 그 개인적으로 나는 좋죠.
잘 보이나요?
왜냐면 편의점 일을 많이 더 도와줘야 되니까.
네. 아, 참 멋진 남편이시네요.
예. <laughs> 눈치는 편은 아니고.
아, 고맙습니다.
예.
네. 네.